안녕하세요, 피드맨.
피드맨 러브, 제 사료를 사십시오. 피드맨입니다. 박수!
또, 또 어떤 걸 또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?
아, 오늘 또 신기한 게 하나 들어왔어요. 보통 그 한국 농가에서나 티엠알 공장에서 한국의 그 미산 페스큐 straw, 페스큐 짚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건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. 근데 오늘 우리가 들어온 거는 유럽 나라 중에 하나 스페인이라는 나라에서 페스큐 hay가 들어왔습니다. 오늘 들어온 페스큐 건초는, 페스큐 hay는 페스큐의 건초 수출 공장 중에 하나는 포리 샌 마테오라는 공장에서 찍어가지고 들어온 겁니다. 이거는 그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 실려서 싱가포르를 거쳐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.
아, 이 페스큐에이가 오래전에 저희가 주문한 것 같은데 왜 이제서야 들어왔습니까?
전 세계적인 그 무역에 있어서 무역의 그 움직이는 그 물량들의 가장 저렴한 거는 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배가 가장 저렴한 겁니다. 근데 경기가 좋으면 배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 선백 항해일수가 되게 짧겠지만, 근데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평상시에 비해서는 보통 두 배 이상의 항해일수가 걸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계약은 오월 달에 했고 컨테이너는 유월 달에 실었고 삼 개월 만에 들어온 겁니다. 이게 또 색깔이 파랗거든요. 짚 종류에 비해서 건초의 종류가 녹도가 좀 파랗게 나옵니다. 좀 더울 때 좀 녹도가 파랗고 좋은 건초들을 제가 팔 수 있을까 하는데 거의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거의 한 달 반 이상이 늦게 광양에 도착해서 드디어 오늘 식검을 했습니다. Bounce bounce bounce. 광양으로 들어와서 이 뒤에 컨테이너 무료 사용 일수를 지나고 난 다음에 관리를 진짜 잘해줘야 됩니다. 이 관리 잘못해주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부두에 들어와서 물건이 안 빠진다고 했을 때 선사 컨테이너 무료 사용 일수가 넘어가고 또 부두에서 발생시키는 그 비용이 있어요. 이것까지 합치게 되면 컨테이너 하나당 하루에 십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물류 관리를 잘못하게 되면 계속 적자가 날 수 있는 이런 아주 말도 안 되는 그런 산업 분야이기 때문에 이 물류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이런 사업을 처음 시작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좀 철저하게 공부를 하셔서 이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. 그럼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물어보면 다 알려주신다는데 진짜로 다 알려주신다는 겁니까?
<laughs> 알려드려야죠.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섯 개 들어오면 네 개 식검을 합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개 들어왔는데 요 컨테이너는 지금 식검하고 가셨는데 이게 문이 잘 안 열려서 요거는 좀 스킵을 하고요. 세 개를 열고 같이 얘기를 합시다. 힘들어서요. 하나하나 못 열겠어. 하나 다, 다 열어놓고 봅시다. 여기 회사 이름 써놨죠? 포리지 샌 마테오라고 스페인 그 건초 회사 중에 하나. 미산 페스큐 짚보다는 확실히 녹도가 좋습니다. 푸른 푸릇하잖아요. 이게 보이나? 이 영상에 잡히나? 그리고 옆에 것도 봅시다.
그러면 이 페스큐 hay는 이렇게 다 하프 컷으로 들어옵니까?
아, 좋은 질문 하셨어요. 작년까지 유럽산, 유럽산이라고 하면 대부분 이탈리아, 스페인, 프랑스라고 지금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, 프랑스는 또 좋긴 하지만 프랑스가 은근히 또 물류비하고 인건비가 비싸서 대부분 스페인이나 이탈리아에서 많이 들어옵니다. 이탈리아 들어오는데 그 나라가 우리나라보다 큰 나라다, 큰 나라다 보니까 big bale을 많이 써요. 한국은 아직까지도 small bale 이십오 킬로그램 깍두기처럼 생긴 거를 선호를 합니다. 이 공장도 한 달에 찍어낼 수 있는 양이 굉장히 적어요. 그 중에 상당한 부분을 제가 계약을 해서 들어오는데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wrapping으로 들어오는 거는 생산량도 원산지에서, 그러니까 스페인에서 원산지에서 생산량도 적고 한국에 수입하는 회사도 적기 때문에 <laughs> 한국에서 팔아먹기에는 이게 좋은 거죠.
좋은 건 알겠어요. 근데 가격이 또 문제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원래 이게 불경기가 아니고 이러면 이 페스큐 건초가 페스큐 straw보다 월등히 비싸야 돼요. 근데 지금 불경기다 보니까 이 선임이 나라마다 그때그때 틀려요. 근데 지금 저희가 계약하는 시점에서는 선임이 유럽에서 한국 들어온 선임이 굉장히 저렴했어요. 그래서 원물은 페스큐 건초가 월등히 비싸지만 이 물류비에서 스페인에서 한국 들어오는 게 저렴해서 물론 가격이 미산 페스큐 짚에 비해서 낮진 않습니다. 조금 높을 뿐이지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는다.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. 요거는 우리, 우리가 수입한 스페인산 에프에스엠 프리미엄 페스큐 hay, 요거는 똑같은 스페인 에프에스엠 일 등급 페스큐 건초입니다. 차이 느끼나요?
지금 육안으로 확 차이가 나는데 지금 영상으로 좀 차이가 많이 날지 모르겠네요. 이 햇볕이랑.
줄기가 이게 줄기가 좀 얇죠, 이게.
아, 그래요.
이거 줄기가 좀 두껍고, 그리고 이건 좀 녹도가 빠지고.
네, 녹도는 확실히 차이가 나요.
음, 한국에서 쓰는 용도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프리미엄 녹도가 파란 거는 낙농 쪽에서 선호하는 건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지금은 일 등급짜리 녹도가 빠지는 거는 한우 쪽에서 좀 선호를 하십니다. 그래서 그 용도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은데, 저희 회사 피드맨은 에프에스엠의 프리미엄 등급 페스큐 건초를 수입합니다. 한 달에 많지는 않지만 꾸준히 수입할 지금 예정에 있고 계약 중에 있습니다. 이거 필요하시면 <laughs> 저한테 연락 주지 마시고 투어맨한테 연락 주세요.
자, 그럼 저희 여태까지 페스큐를 봤는데 아무리 좋다 그래도 장점과 단점이 또 나뉘어질 것 같은데 한번 구분 좀 해주시죠.
그래서 장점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녹도가 좋다. 두 번째, 가격이 미산 페스큐 짚에 비해서 그렇게 비싸지 않다. 세 번째가 있습니다. 단백질이 조금 높기 때문에 영양적인 측면에서 좋다. 크게 요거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단점은요?
단점 첫 번째, 해상운임에 따라 가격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, 항해일수가 너무 길기 때문에 안정적인 공급이 안 될 수 있다. 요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크게 요거 장점과 단점 말씀드렸는데, 그래도 보시고 괜찮고 또 피드맨과 또 투어맨과 얘기하고 싶으면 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는 한도 내에서 친절히 말씀드릴 거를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새로운 거 아주 좋은 걸 봤습니다. 저도 처음 봤기 때문에 아주 또 색다른 경험이 됐습니다.
아, 노래 한 곡 하고 싶다.
아, 됐습니다. 그거는.
가을이라 가을바람.